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현장 Q&A로 최근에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내용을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내가 투자를 하려고 할 때 최근에는 좀 이전에는 갭 투자를 많이 해서 개수가 많았었는데 막상 많아지다 보니까 보유물건 관리가 너무 힘드신 거예요. 그래서 투자 보유물건이 과연 몇 개 정도가 적당할지 그런 것에 대해서, 그리고 갭 투자를 하려고 지금 투자를 해놨는데 전세를 못 맞춰가지고 잔금이 문제되는 사례가 요새 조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잔금을 미뤄야 되나? 그 미루는 방법이 뭘까? 아니면 잔금을 못 쳐서 계약금을 포기해야 되나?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을 담아봤고요. 그리고 투자금이 3억 정도 있는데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투자를 어느 지역을 봐야 되냐? 1기 신도시를 봐야 되냐? 아니면 어디를 봐야 되냐 고민하시는 분들과 상담을 도움을 주는 내용을 얘기를 나눈 거를 한번 편집해서 올려드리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공지 하나 드리자면 현재 메디테라의 투자지역 분석반 6기를 모집하고 있어요. 기존대로 강의를 들으실 수 있는 그 프로그램 하나, 그리고 이제 강의만 듣고 도저히 실천으로 못 옮기시겠다, 그리고 이제 정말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강의와 연동되는 지역 스터디를 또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두 가지의 프로그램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방 카톡방에도 올렸습니다만 2월 20일 거제 <laughs> 전세 하나 빼야 되는데 <laughs> 11월부터 전세 보러 오는 사람이 줄었다고, 현재 전세금 없이 잔금치기 어렵다고, 최악의 경우 분당집 전세 주고 반전세 나가야 하나 생각도 하고 있다고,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까? 잔금을 좀 미뤄보는 방법은 혹시 고민해 보셨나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그 기초반 오픈할 때 잔금 미루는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아니면 그 잔금을 미룰 때 그 매도자한테 이자를 준다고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잔금을 좀 꼭 돈을 다 받는 게 아니고 그분이 상대방이 여유가 있다고 하면 내가 이자를 주는 식으로 해서 조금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혹시 그 제가 그 기초반 그 현장 노하우반에서 그렇게 잔금 미루는 방법, 잔금 못 맞출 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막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아, 기초반 들으셨구나. 문신 새기기 전에 분산투자 고려하지 않고 진행한 거라서 후회하신다고. 내가 분산투자 진짜 강조드리는데 그거는 진짜 실천하시기 쉽지 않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앞으로 하시면 되고, 그렇다고 하면 제가 그 강의 때 말씀드린 잔금 늦추는 방법 있잖아요. 그거를 다양하게 써보세요. 다양하게. 그리고 정 안 되면 부동산 사장님한테라도, 부동산 사장님 지금 자본이 있다 그러면 어차피 그분이 거래하시니까 내가 돈 떼먹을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그분한테 혹시 자본 있으시면 조금 고금리라도 조금 잠깐 땡겨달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그런 것도 있거든요. 법무사 대출이라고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지역마다 그 단지마다 그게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는데, 대출 자체를 단기로 이제 그 거래하는 집을 담보로 해가지고 고금리로 빌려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다각도로 한번 방법을 찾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집주인이 잔금일에 평택집 잔금 치는 날이라고. 아, 그러면 그 집주인한테 평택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보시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그 대출 이자를 사님이 내보겠다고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그 집주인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것도 괜찮아요. 내가 돈이 없으니까 그 집주인 보고 그 새로 들어가는 집을 담보로 해가지고 대출을 받으면 내가 거기와 관련된, 내가 잔금을 못 쳐서 이제 그걸 일으키게 된 거니까 그거와 관련된 대출 이자와 뭐 중도 상환 수수료가 있다면 그것까지 좀 내야겠죠. 그래도 그거 뭐 본인 집을 팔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니까 그런 식으로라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법무사 대출도 지역마다 좀 활발한 데는 진짜 많더라고요. 그것도 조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유주택 개수의 적정 상한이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 개인과 법인을 통해서 여러 채 보유 중인데 구축이 많다 보니 신경 쓸 게 많아서 힘들어요. 최근에는 누수 등으로 마음고생이 많습니다. 보유주택 개수의 적정 상한은 개인마다 틀린 것 같아요. 내가 관리를 했을 때 이 정도 개수 이상이면 너무 힘들다 그러면 개수를 줄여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한 20채 넘어가고 한 30채 정도까지 갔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20채 안 넘기는 선으로 이제 맞추려고 해서 한 10채에서 20채 사이로 이제 유지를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래도 개수를 좀 20채에 가깝지 않게 줄이려고 저는 노력하고, 그 정도면 저는 관리하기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준신축 투자를 주로 하기 때문에 저는 구축만 하지 않거든요. 신축도 하고 해서 관리하기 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님이 혹시 그런 식으로 보유주택 수에 따라서 너무 힘드시다 그러면 개수가 너무 많아서 그런 거일 수 있으니까 그 개수를 좀 줄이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그 보유주택 수 안에서도 너무 구축만 많다고 한다면 이제 다음에는 구축을 사시지 마시고 조금 신축, 완전 신축은 또 너무 갭이 크고 비싸니까 구축과 신축 사이인 준신축 있잖아요. 제가 말한 준신축. 그거 위주로, 그러니까 막 5년과 10년 미만, 2년과 5년 사이의 연식들 위주로 한번 보셔서 투자를 해보시면 조금 개수가 조금 있어도 관리하기 좀 나으니까, 그런 것들은 진짜 막 도배장판도 안 해도 되는 그런 물건들이라서 관리할 때 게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 포트폴리오상 그 연식도 좀 분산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3억 정도 자금으로 2년 정도 갭 투자하려고 합니다. 서울이면 소형 평수라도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경기도 1기 신도시 30평대 투자하는 게 나을까요? <laughs> 3억 정도로 2년 정도. 근데 이게 저도 전에 2년만 투자해야지 하고 2, 3억을 쓴 적이 있는데 결국 못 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연도를 딱 계획하고 그거에 맞게 딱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 근데 내가 이 자금이 2년 넘어서도 못 뺄 수 있어 라는 게 그걸 생각하고 투자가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도 투자가 가능하다고 하면 하시는 게 맞고, 아니면은 저는 투자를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 우선은. 그리고 3억 정도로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저는 3억 정도면 1기 신도시? 근데 지금 막 1기 신도시 재건축 재개발도 막 이렇게 되고 그렇지 않은데도 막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저는 1기 신도시에 국한돼서 보지 않고 3억 정도면 저는 서울 인근에 붙어있는 애들 있잖아요. 물론 찾기는 쉽진 않은데 뭐 광명이라던가 그런 데들 있잖아요. 뭐 광명, 안양, 뭐 인덕원, 그러니까 서울을 끼고 있는 경기도의 인근에 있는 이런 애들 위주로 조금 먼저 찾아볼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옛날 같으면 한 1, 2년 전만 해도 3억 정도면 무조건 서울 가세요. 무조건 서울 가세요 라고 하는데 지금은 참 3억 가지고 서울 들어가기 너무 힘든 시기니까. 근데 서울은 소형 평수가 상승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서울은 그래도 20평대, 30평대가 돼야 그나마 진짜 내가 들인 만큼 상승률도 좋지, 너무 소형 평수로 가면 내가 돈은 막 내 딴에는 자금을 거의 많이 투자해가지고 갔는데 상승이 다른데 오히려 뭐 과천이나 성남, 뭐 분당 이런 데보다 오히려 수익률이 그 상승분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럼 되게 속상해요 또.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 너무 소형으로 3억 자금을 넣는 건 조금 아니고 서울에 가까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뱀의 꼬리가 될 거냐, 용의 뭐, 아니구나. 용의 꼬리가 될 거냐, 뱀의 머리가 될 거냐라고 했을 때 차라리 뱀의 머리가 더 가성비가 좋고 수익이 좋고 상승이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